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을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coughs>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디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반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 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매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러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난 깨끗하니 이는 내가 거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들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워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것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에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20장은 사도행전 19장 에베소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 이후에 큰 소동이 있고 난 이후에 지금 피신한 바울과 그의 일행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서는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생계를 이어갔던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이 바울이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라는 말로 우리의 생업을 위태롭게 한다는 소요를 일으켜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소동하게 만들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20장 1절에는 소요가 그침에라고 시작을 해서 바울이 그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을 권면한 이후에 지금 6절까지 보시면 이동을 하는 것들이 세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제자들을 권면하고 난 이후에 3절에 보시면 여기에 헬라에 이르러서 석 달을 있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석 달 있고 난 이후에 바울의 계획은 수리아로 가고자 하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계획에 변경이 생기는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하려고 한다는 계획을 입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리아로 배를 타고 가려고 하는 그 계획을 변경해서 3절 하반절에 보시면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했다라고 계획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전도 여행을 하면서 바울은 매 순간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인도를 받고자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바울이 이렇게 배를 타고 수리아로 이동하려고 했던 계획은 19장 21절에 보시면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지금 예루살렘을 목적지로 정해놓고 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는 이 전도 여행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수리아로 배를 타고 빨리 이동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정 가운데 자신을 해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계획이 변경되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계획한 것들이 변경되었을 때에 오늘 바울처럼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그 가운데 하나님이 또 어떤 일하심이 있는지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게도냐를 돌아서 가기로 결정했을 때에 머문 곳이 6절에 보니까 드로아라는 지역에 이레 동안 머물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과연 드로아는 이 성경에서 사도행전에서 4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많이 머물렀다는 얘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7일 동안 머물렀다는 이야기만 나오지 에베소처럼 2년 반을 강론을 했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그곳에서 오랫동안 전해졌는지 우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단지 이 7일 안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시는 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바울을 이곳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계획이 인생 가운데 혹 변경되는 상황이 생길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숨은 뜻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먼저 순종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7절부터 보시면은 이 드로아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구체적으로 계획하셨는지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두고라는 청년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사건이 생깁니다. 근데 이 기사를 누가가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 주간의 첫날에라는 말씀이 20장 7절 말씀에 있는데, 성경에서 그 주간의 첫날에라고 기록한 본문은 유일하게 지금 사도행전 20장 7절이 처음입니다. 그 주간이라는 말씀은 우리가 지금 개역개정 이전의 한글 개역에는 안식 후 첫날이라는 표현으로 돼 있고, 많은 다른 번역본들도 안식 후 첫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말하는 주일이 이 주간의 첫날에 해당하는 날인데, 공식적으로 우리 기독교가 이렇게 안식 후 첫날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게 된 날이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안에서도 바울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강론을 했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13장에 보시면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그리고 16장에도 보면 빌립보에 이르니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안식일에 유대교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던 그 관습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지만 여전히 주님의 날을 기념하지만 안식일을 지켰던 그런 전통들이 있었습니다. 17장에도 데살로니가에 이르렀을 때 유대인의 회당에 있는데 바울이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라는 말씀이 있고, 고린도 지역에서도 18장에 보시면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20장 오늘 7절에서 처음으로 그 주간의 첫날에, 안식 후 첫날에 이 지금 드로아의 지역에서 모임이 있는데 우리가 떡을 떼려 하니, 떡을 뗀다는 말씀은 지금 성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안식 후 첫날 주님의 날에 이렇게 예배가 진행되고 그 안에서 성찬이 진행됐음을 우리가 명시하는 본문을 만나게 됩니다. 이 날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보여주시려고 바울을 통해서 드로아 지역을 걸쳐 가도록 하셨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매, 지금 첫째 날 주님의 날을 이곳에서 보내고 나서 그 다음 날 떠나야 하는 일정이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빨리 가야 하기 때문에 마음이 급한 바울이 그들에게 강론을 하는데 밤이 새도록 밤중까지 자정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공휴일이 공식적으로 생긴 것은 역사가 짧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일반적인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쉬는 것이 참 드물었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이 성경이 기록되던 시기만 하더라도 사실은 휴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참 고된 일을 하고 그리고 공식적으로 휴무가 아닌 안식 후 첫날, 우리가 지금 일요일이라고 말하는 이 날에 일을 하고 나서 저녁까지 일을 하고 그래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떡을 떼고 말씀을 듣는 강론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굉장히 피곤한 상태에서 지금 모임에 왔습니다. 많이 피곤하지만 일주일 동안 하루가 쉬는 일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모이는 그 예배와 그리고 말씀을 배우는 시간에 이들이 자정까지 계속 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등불도 많이 켰습니다. 근데 유두고라는 이 청년이 창문에 앉았다고 표현되어 있는데 사람이 많아서 앉을 곳이 없었는지 아니면 사람이 많아서 공기가 탁해서 피곤한 가운데 잠을 깨우려고 그곳에 앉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창에 걸터 앉았는데 깊이 졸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냥 꾸벅꾸벅 조금 존 게 아니고 깊이 졸았습니다. 깊이 조는데 말씀을 강론하는 바울은 멈추지 않고 강론을 더 길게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깊이 졸고 있는 유두고를 서술하고 난 이후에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그리고 나서 유두고가 졸음을 이기지 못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졸음을 이기지 못했다라는 부정적인 표현은 사실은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더 오래 하고 난 이후에 이 깊이 졸던 사람이 잠이 이제는 깊이 골아 떨어졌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 창문에 걸터 앉아 있던 유두고가 3층에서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입니다. 의사인 누가가 진단하기를 일으켜보니 죽었더라라고 의사가 진단을 했습니다. 이렇게 완전하게 죽어 있다는 이런 진단을 내린 이후에 10절을 보시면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그 생명이 그에게 있다. 의사는 죽었다고, 완전하게 죽었다고 진단을 했는데 바울이 내려가서 그 죽은 시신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그 안에 생명이 있다, 이렇게 다시 진단을 합니다. 분명히 죽었지만 지금 바울은 엘리야 선지자처럼 죽은 시신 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굳이 성령 하나님께서 드로아 지역에 가서 이렇게 말씀 강론하는 시간, 첫날, 한 주간의 첫날 거룩한 주님의 날을 기념하고 그것을 공식적으로 우리에게 표현해주는 이 성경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을 듣다가 죽은 사람이 그것도 피곤한 가운데 일상의 삶을 다음 날 또 연장해서 계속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염려하지 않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졸더라도 그 자리에 있는 이 초대교회의 유두고 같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부르시는 것이 아닌가. 이 말씀을 듣는 지금 사실은 받아보는 사람들은 데오빌로 각하여라고 우리가 1장에 들었습니다. 이 누가가 기록을 할 때 이미 복음을 들었지만 더 자세히 처음부터 풀어서 그것을 확실하게 알게 하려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을 받아본 우리에게도 이미 복음이 있지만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염려할 것도 있고 다음 날 또 해야 할 것도 여전히 쌓여 있고 곤고하고 피곤한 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배우고 예배를 사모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그 가운데 죽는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 가운데 생명이 그 안에 있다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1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는 표현은 크게 위로를 받았다는 표현입니다.
7일밖에 이 유명한 말씀 사역자가 머물지 않았지만 그들이 이렇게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눈으로 확인한 죽었다가 살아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죽을지라도 살아난다는 부활의 소망을 이 초대교회에 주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고단하고 피곤한 이런 일들이 있겠지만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며 배우는 자리가 우리 삶 가운데 가장 먼저 우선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단한 인생이지만 말씀을 배우는 자리에, 성찬에 있는 자리에 열심을 내어서 말씀이신 주님을 기억하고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는 일에 헌신된 드로아 성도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갈 길이 바쁘고 우리의 계획에 변화가 생길 때에 성령님의 인도를 신뢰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는 바울과 같은 저희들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런 하루로 인도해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주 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